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권영전 기자 등호사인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을 촉구하는 촛불 집회가 비가 내리는 가운데 이전 대통령 자택 앞에서 열렸다. 쥐를 잡자 특공대와 용산 참사 추모위원회 등 단체 회원과 시민 약 200명은 30일 오후 5시 서울 강남구 이전 대통령 자택 앞에서 이명박 구속을 위한 송매거바이 정신 촛불 문화제를 열었다. 이들은 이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수사를 통해 한국 사회의 적폐청산이 완료된다고 주장했다. 정해랑 주권자 전 국회의 공동대표는 이명박의 죄를 덮어준 검찰과 국회를 어떻게 믿고 기다리겠나? 가만히 앉아서 기다렸으면 박근혜도 탄핵 구속되지 않았다며 주권을 가진 국민이 압박해 그들이 이전 대통령 구속수사를 하지 않을 수 없도록 만들어야 한다고 독려했다. 집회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은 올해 세 가지 소원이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 당선을 통한 정권 교체와 정봉주 전 의원 사면 복권은 이루어졌고 BBK와 다스의 주인을 찾는 마지막 소원이 남았다며 이제 국민이 알고 있으니 진실이 밝혀질 것이라고 말했다. 이들은 집회를 마치고 이면박을 구속하라. 적폐청산 계속하자 등 구호를 외치거나 동요 가사를 이전 대통령 부속을 촉구하는 내용으로 개사한 노래를 부르며 인근을 생진한뒤 오후 7시께 집회를 마무리했다. 하모 골뱅이 인어 시오 k r 2017년 12월 30일 19.24 송보